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바로 화제의 가성비 자토바이 벤틀러스 XT7 알에스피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이렇게 개봉하시면 이런 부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놓치지 않게 잘 챙겨 두세요. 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드는 요령을, 빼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자, 얘를 이렇게 세우세요. 세우시고요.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차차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하나씩 떼주세요. 바퀴를 우선 분리하고요. 그리고 핸들을 분리하시고 요렇게 핸들을 요렇게 넣을 거니까요. 요렇게 미리 준비를 하세요. 그 다음에 그리고 요렇게 조그만 박스를 열면은 부품들이 들어있어요. 이 부품들 중에서 요 조립공구를 꺼내신 후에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핸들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아까 미리 준비한 방향대로 이렇게 들어 올려서 핸들을 일단 가조립을 할 겁니다. 가조립이 살짝만 고정만 한다는 뜻이에요. 가조립을 할게요. 핸들이 살짝 옮기기는 하지만 떨어지지 않을 만큼만 조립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바퀴에 있는 포장을 제거하시고요. 여기 있는 이 은색 파이프도 제거를 하셔야 합니다. 이것도요. 그래야 여기에 바퀴를 끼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브레이크 사이에 있는 깍지도 빼세요. 그리고 핸들을 잡고 들어 올리시고 얘를 마저 분리하신 다음에 페달 박스에서 큐알 레버를 꺼내십니다. 그리고 분리하신 후에 레버가 요 디스크 쪽으로 오게 꽂아서요 해주십니다. 살짝만 조이시면 돼요. 그리고 핸들을 다시 들어서 요렇게 떼굴떼굴 굴려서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 로터는 요 브레이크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요렇게 로터는 브레이크 패드 사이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화면은 잘 안 보이지만 눈으로 이렇게 보면 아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후에 이제 큐알 레버의 반대쪽을 손으로 잡으시고요. 그리고 조이세요. 조이다가 어느 정도 조여졌으면 잠궈 보세요. 근데 어 약간 헐거운데? 그러면 조금만 더 반대쪽 레버를 조이시고 이렇게 세게 꾹 눌러주시면 일 차 조립 끝. 자, 그럼 이제 자전거를 세우십니다. 세우시고요. 다시 핸들을 조여야죠. 왜냐면 이거는 까먹으면 큰일이 날 수 있으니까요. 핸들은 가운데 센터를 맞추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요 스템 요거 안 조여져 있어요. 타다 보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센터부터 잘 맞추시고요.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로 얘를 꼭 조여 주셔야 돼요. 요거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꼭 잊지 말고 핸들 꼭 조립해 주셔야 돼요. 위아래를 번갈아 가면서 너무 세게 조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조일 수 있는 만큼만. 자, 살짝 앉아서 내가 원하는 핸들의 위치를 맞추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스템 볼트 네 개를 또 번갈아 가면서 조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핸들을 조절하셨으면요, 다시 바퀴로 갈 거예요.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를 꺼내신 후에 여기 부분에 있는 볼트, 그러니까 요 캘리퍼를 잡고 있는 볼트를 위아래를 살짝 풀어주세요. 살짝. 그래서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요. 해주신 다음에 이게 앞브레이크거든요. 앞브레이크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잡다가 세게 한번 확 잡으신 다음에 잡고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고 있는 상태에서 볼트를 세게 조이지 마시고 살짝 위아래를 나눠서 조여 주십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브레이크가 닿아서 소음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정렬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손을, 왼쪽 브레이크를 손을 떼어 주신 후에 바퀴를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안 나요. 자, 이제 그러고 나서 여기 뒤에 있는 머드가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아까 썼던 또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를 준비하세요. 준비하시고 여기에 볼트가 하나 있고요. 이 볼트를 풀어주세요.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를 가지고 이렇게 풀어서 요 다리를 넣어주시고 볼트를 고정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앞에 mudguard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앞에 mudguard는 여기에 있는 볼트를 우선 풀어주세요. mudguard를 요렇게 요렇게 고정하시고요. 앞에서 볼트 넣고 뒤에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일단 해 놓을게요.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포크 옆에 또 볼트가 있어요. 이 볼트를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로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볼트를 연결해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생긴 십 밀리미터 스패너를 준비하시고요. 십 밀리미터 스패너를 뒤에다가 고정하신 다음에 앞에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를 끼우시고 이렇게 해서 조이시면 돼요. 이렇게 예쁘게 잘 센터를 맞춰주면 끝! 자, 이제 화재의 라이트입니다. 비닐에서 꺼내시면은 기본적으로 다 조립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얘를 우리는 분해해서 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누르시고요. 요렇게가 방향이에요. 요 다리를 분리하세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반대쪽 부분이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바깥쪽이 아니고 안쪽으로 넣어서 고정을 할 거예요. 바깥쪽은 헐거워요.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리고 볼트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너트를 살짝만 손으로 조여주세요. 엄마, 이렇게 손으로 조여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러고 나면은 십자 드라이버와 십 밀리미터 스패너를 준비하신 다음에 십 밀리미터 스패너는 안쪽에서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십자 드라이버로 이쪽 반대쪽에 볼트를 조여주시면 되는데 위치를 잡아야 돼요. 라이트 위치를. 라이트 위치는 저는 조립을 해보니까 딱 요 밑에 포크 라인에 요걸 딱 맞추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했어요. 요거는 개인의 취향입니다. 예, 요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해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를 다 고정하셨으면은 선은만 연결하시면 돼요. 선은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화살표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서 안쪽에다가 쇽 숨겨주세요. 자, 이제 페달만 조립하면 여러분들 끝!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 엘알, 아, 친절합니다. 진짜 칭찬해, 칭찬해. 조이는 방향까지 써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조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조이는 거구나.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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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 방향대로 조이시면 돼요. 손으로, 자, 이렇게 넣어서 방향대로 조이시면 됩니다. 흑!
자, 반대쪽도 요 방향대로 이렇게 조여주세요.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로 조이시고, 아야야야야, 다 조여주면 강하게 꼭. 자, 그리고 이제 보조 발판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보조 발판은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 또 준비하시고요. 여기 볼트를 풀으신 다음에 이렇게 볼트를 하나씩 끼워 넣으시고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서 하시면 훨씬 편해요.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은 파스와 스로틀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겸용 제품도 됩니다. 그래서 스로틀을 추가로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요걸 준비하시고요. 요 밑에 볼트를 풀러서 살짝만 풀어주시면 돼요. 반으로 열리거든요. 그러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내가 달고자 하는 위치에 걸고요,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만 하시면 돼요. 이거는 세게 하면 부러져요. 살짝만 해도 흔들리지 않고요. 여기 뚜껑이 씌워져 있는 케이블을 빼고 똑같이 아까처럼 화살표를 맞춰서 뽀뽀, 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준비가 됐어요. 근데 롱 시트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택배로 받으셨다면요, 요 밑에 하단에 똑같아요. 어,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를 가지고요, 요 밑에 그리고 요 밑에 두 개, 요 앞에 하나를 분리하신 후에 요 롱 시트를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성비 최강의 화제의 자토바이죠. 파스되는 엑스티 세븐 알에스피의 조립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완벽 리뷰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이 내용을 또 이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